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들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챙겨 먹고 비싼 영양제를 사서 꾸준히 먹어도 정작 가장 중요한 변화는 느껴지지 않는다는 사실. 특히 별표 별표 밤마다 자신감이 사라지고 별표 별표, 아침에도 몸이 무겁게만 느껴진다면 이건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 몸은 아주 단순한 원리 하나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기지 않겠지만 그 원리는 바로 별표 별표 물을 마시는 방법 별표 별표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물을 얼마나 마시느냐가 아니라 별표 별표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 별표 별표가 우리 몸속 혈관과 호르몬, 나아가 성기능까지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오늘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남성분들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습관. 그리고 여성분들도 남편이나 사랑하는 분을 위해 꼭 알려주고 싶은 방법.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근거가 있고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실천하면서 변화된 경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별표 별표 혈관 별표 별표입니다. 혈관은 단순히 피만 흐르는 통로가 아니에요. 혈관 안쪽을 덮고 있는 별표 별표 내피세포 별표 별표는 아주 특별한 일을 합니다. 바로 별표 별표 산화질소, 노, 별표 별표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그 결과 심장은 가볍게 뛰고 뇌는 더 맑아지며 무엇보다 남성의 가장 중요한 기능까지도 힘있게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산화질소의 생산 능력이 점점 떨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미세혈관까지 충분히 순환하지 못해 별표 별표 발기력, 활력, 수면의 질 별표 별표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합니다. 아, 그러면 물을 많이 마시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말이죠. 물론 수분 섭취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작정 물만 많이 마신다고 해서 혈관이 젊어지거나 성기능이 개선되지는 않습니다. 핵심은 별표 별표 마시는 시간과 방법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하루 중 특정한 시점에 적당한 양의 물을 마셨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은 별표 별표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별표 별표. 단지 하루에 네 번 정해진 시간에 물 한 잔씩을 마시는 것. 이 단순한 습관이 여러분의 몸과 삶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육십 대, 칠십 대 남성분들이 밤마다 자신감을 되찾았다. 아침이 다시 가볍다. 예전 같던 활력이 돌아왔다. 라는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의심이 생기셨나요? 정말 물만 잘 마셔도 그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왜 그런 변화가 가능한지, 그리고 하루 네 번의 물 마시기가 어떻게 우리 몸을 되살리는지 그 과학적 원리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별표 별표 하루 네 번 물 마시기 루틴 별표 별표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우리 몸의 리듬과 맞물려 별표 별표 혈류 개선과 호르몬 조절 별표 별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별표 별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마시는 물 별표 별표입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을 잃고 혈액은 상대적으로 더 진해집니다. 이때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셔주면 마치 말라있던 땅에 단비가 스며드는 것처럼 혈액이 부드럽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아침 물은 장을 깨워 변비를 예방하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돕기 때문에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좌우합니다. 마치 몸의 스위치를 켜주는 첫 번째 버튼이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는 별표 별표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는 물 별표 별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 도중이나 식사 직후에 물을 마시는 습관을 갖고 있는데 사실 이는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마시면 위벽이 부드럽게 열리고 소화 효소가 제 역할을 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 덕분에 음식물이 더 잘 흡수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때 마시는 물은 혈관 내피세포가 산화질소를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도와줍니다. 즉, 식사를 건강하게 소화시키는 동시에 혈류 개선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세 번째는 별표 별표 저녁 목욕이나 샤워 삼십 분 전에 마시는 물 별표 별표입니다. 이 시간대가 왜 특별하냐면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거나 샤워를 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목욕 전에 물을 미리 마셔두면 몸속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어 순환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이때는 심장에도 부담을 줄여주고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며 밤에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밤에 자주 깨는 분들이 많은데 이 루틴을 꾸준히 지킨 분들 중 상당수가 별표 별표 깊은 잠 별표 별표를 되찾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별표 별표 잠들기 구십 분 전에 물 별표 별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자기 직전에 물을 마시면 화장실에 가느라 잠이 깨는 게 아닐까 걱정하시죠. 그래서 바로 자기 직전이 아니라 약간 여유 있게 별표 별표 구십 분 전 별표 별표 이 중요한 겁니다. 이때 물 한 잔을 마시면 혈액이 한층 더 부드럽게 순환하고 뇌와 심장, 그리고 남성의 중요한 부위까지 원활한 혈류가 공급됩니다. 그 덕분에 숙면을 돕고 새벽 시간대의 호르몬 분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 네 번의 물 마시기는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게 아닙니다. 몸속의 혈류를 개선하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며 나아가 남성 호르몬 분비 환경까지 조율합니다. 특히 규칙적으로 실천했을 때 이전에는 느낄 수 없었던 변화들이 하나둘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방법이 기적처럼 단 하루 만에 모든 걸 바꾸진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일주일 혹은 몇 주 내로 달라진 활력과 자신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 작은 변화를 경험하는 순간 왜 물 마시는 시간이 그렇게 중요한지 몸으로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꼭 덧붙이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혹시 고혈압이나 신장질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이라면 물을 마시는 양과 방법은 반드시 별표 별표 의사와 상담 후 별표 별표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물에 소금을 섞어 마시는 방법은 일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염분에 민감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을 위해서는 기본 원칙, 즉 깨끗한 물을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물 한 잔이 단순한 수분 보충이 아니라는 사실이 이해되시죠? 하루 네 번의 루틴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여러분의 몸을 젊어지게 하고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한 가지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로 일흔여섯이 되신 한 어르신께서 계셨습니다. 그분은 몇 년 전부터 밤마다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깊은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해 하루하루가 무기력했다고 합니다. 약도 먹어보고 건강보조제도 챙겨봤지만 기대만큼의 효과는 없었죠. 그러다 우연히 이 별표 별표 하루 네 번 물 마시기 루틴 별표 별표를 알게 되어 꾸준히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몸이 무겁지 않고 오히려 상쾌함이 찾아왔죠.
그리고 이 주가 지났을 때는 밤마다 깨지 않고 별표 별표 깊은 숙면 별표 별표를 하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잊고 지냈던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약이 아니라 습관이 나를 바꿨습니다. 물 한 잔이 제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해주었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한 분의 특별한 경험에 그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똑같이 이 방법을 실천하면서 아침이 달라졌다. 예전처럼 다시 에너지가 돈다. 부부 사이가 다시 가까워졌다. 라는 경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 이 루틴을 지켜보세요. 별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별표 별표 깨끗한 물 한 잔 별표 별표. 별표 식사 삼십 분 전, 별표 별표 편안히 마시는 물 한 잔 별표 별표. 별표 저녁 목욕이나 샤워 삼십 분 전, 별표 별표 따뜻한 순환을 돕는 물 한 잔 별표 별표. 별표 잠들기 구십 분 전, 별표 별표 숙면을 준비하는 물 한 잔 별표 별표. 이 네 가지를 매일 반복하세요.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어느 순간 너 달라졌다 하고 몸이 신호를 보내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방법은 어디까지나 별표 별표 습관 개선 별표 별표이고 별표 별표 생활관리 별표 별표라는 점입니다. 심각한 질환이나 특별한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과 치료가 먼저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신장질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물을 마시는 양과 시간조차도 반드시 별표 별표 주치의와 상의 후 별표 별표 조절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물 한 잔이 단순히 목을 축이는 의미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시겠죠? 하루 네 번의 작은 습관이 쌓여서 여러분의 혈관을 되살리고 활력을 되찾아주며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활기찬 나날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작은 변화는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아니면 내일 아침부터라도 물 한 잔의 기적을 경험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까요.